오늘 관악구에서 청소년들이 특별한 무대를 펼친다고 합니다. 첫 무대는 후라이인데요. 이 팀은 어감이 참 귀엽고 보컬, 건반, 퍼커션으로 구성된 팀입니다.
Girl, hey, you go girl.
오늘 진행하는 이 공연은 바로 고래휴 카페에서 진행되는 오마오마 오픈마이크입니다. 그 다음으로는 정목이라는 아티스트의 무대입니다. 함께 목소리 들어보시죠.
먼지 쌓인 해복에 그 새싹에게 물을 줄 시간이에요. 물어 자라진 않겠지만 쉽게 꽃핀 누구보다 자랑스럽게 당신을 바라볼 거예요.
세 번째 팀은 JT 크루라는 팀입니다.
떠올려 떠올려 네가 모르게 yeah, 네가 모르게 지금 이 순간에도 어김없이 너를 떠올려 떠올려 네가 모르게 yeah, 네가 모르게 오늘도 조용하게 말하지 다 할 수 있다면 당장 그리로 달려갈 수 있다면 어쩌 애써 무관한 척 보낸 말들 넌 아무것도 모른 채 살고 있겠지.
이 팀은 중3 때부터 같이 음악을 배우던 팀이라고 합니다.
노래를 듣게 돼도 그냥 지나치겠지. 용기를 내고 싶었던 마시던 술 때문에 잃었던 기억 소리를 자꾸 쳤던 춤 더 빠져들기 싫어서 싶었던
네가 모르게, yeah, 네가 모르게 지금 이 순간에도 어김없이 너를 떠올려. 세 번을 더 해봤어. 난 또 노력을 해봤지만 시작이 안 돼. 어차피 시작이 안 될 거를 알고 시작했지. 오늘 밤도 너를 떠올려 네가 모르게, yeah, 네가 모르게 난 지금.
떠올려
요즘 내가 커피 많아진 것도 자꾸만 의기소침해지는 것도
네 번째는 정재환 아티스트가 무대를 꾸며주었습니다. 이 아티스트는 기타와 피아노를 둘 다 다루면서 노래를 들려주었는데요. 이분의 감성을 함께 들어보시죠.
기대는 법을 금세 우울해지는 것도 사람을 만나서 기대는 법을 알기 때문이야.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.
요새는 밤 반복되는 랩 가사 의미 없잖아.
마지막으로는 저스티스의 무대로 오늘 공연이 마무리가 됩니다.
힘들 때 난 어디다 전화해도 없는 공간은 날 씩씩시켜 답답해.
지금까지는 감성적이었지만 조금 신나는 무대 함께 감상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막차를 놓친 것처럼 정말 막막해. 내 맘을 계속되는 좌정 사방이 캄캄해.
하는 나는 나타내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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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nely in the beating sound. 여자는 너무 깜깜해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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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,
빛이 같아 get your mind right.
그리고 이제 아티스트도 아티스트지만 관객이 또 오셨잖아요. 관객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음향을 오늘 담당해주신 서승현 매니저님이랑 협조해주신 고래카페 조성호 선생님한테도 너무 감사드립니다. 24번째 오마오마 오픈마이크는 여기서 마치고요. 단체 사진 우리 한번 찍고 그 다음에 정리하고 나서는 잠깐 오늘에 대한 이야기 나누는 시간 괜찮으신 분들만 나누시고 그 다음에 이제 돌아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
정리를 좀 할게요. 정리를 하고.
이거 제 네.
좀 되게 자유롭게 적어요. 괜찮아요?
네, 자유롭게.
보여요? 보이나요?
네, 네, 잘 나옵니다.
네.
하나, 둘, 셋. 네, 오늘 사회 보신 분 얼굴 왜 가리시죠?
<laughs> 아니, 컨셉으로.
네.
눈도 감고 있어요. 적게 나올 거예요.
자, 다시 한번.
이렇게 청소년들의 축제가 다 끝난 뒤 청소년들과 가벼운 담소를 나누며 많은 이야기도 나누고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.
네, 저한테는 오픈마이크가 되게 좋은 경험이었고요. 제 자작곡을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공유하면서 알려줄 수도 있고 같이 나눠서 되게 좋은 경험이었어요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음악을 다른 그 같은 나이대 공감대별로 들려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여기 분위기도 되게 좋아서 노래하기 되게 좋았습니다.
다 처음 본 분들인데 나이대가 비슷해서 뭔가 친밀감 있는 분위기가 좋았고 또 같은 비슷한 나이대에 다른 음악들도 들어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, 저희는 놀자 엔터테인먼트도 관악구를 기반으로 해서 활동하고 있는 문화예술 단체고요. 지금 그래서 오마오마 오픈마이크라고 해서 아티스트들이 되게 이제 문턱 없이 여러 장르들을 마음껏 무대나 뭐 전시라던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오픈마이크인데요. 오늘은 그래서 관악구에 있는 청소년 휴카페 고래에서 청소년들만 이제 참여할 수 있는 청소년 오마오마 오픈마이크를 진행했습니다.
많은 청년들, 청소년들이 이제 음악뿐만 아니라 공연의 기회들, 여러 장르의 공연의 기회들을 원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하면 할수록 계속 더 많은 기회들을 제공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도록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도 그런 기회를 마련하려고 노력하고 있고, 그다음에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그 관악구 소재에 있는 그 문화예술 단체들이 같이 연합해서 그런 기회들을 마련하고 있으니까 더 많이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나보다 따뜻한 사람을 만나서 기대는 법을 금세 우울해지는 것도 사람을 만나서.